이 년 전에 나왔던 외계인 일 부를 봤든 안 봤든 좋아했든 안 좋아했든 왜인지 이번에 나올 외계인 이 부를 보러 갈 것 같긴 한데 일 부의 내용이 기억이 안 나거나 아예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외계인 이 부를 보기 전 알면 좋은 시리즈의 설정, 주요 내용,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외계인의 주요 설정과 이야기 흐름을 먼저 정리해드릴게요. 이 외계인이라는 작품은 일 부를 기준으로 했을 때 현대 시점의 이야기와 과거 시점의 이야기 두 가지가 각각 따로 혹은 함께 진행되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해요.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편의상 한 가지 흐름을 활용해서 두 가지 이야기를 다 들려드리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시작되는 이 외계인이라는 이야기는 문자 그대로 저 멀리 있는 어떤 행성의 외계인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상당히 진보된 문명을 갖고 지들끼리 잘 살던 외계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얘네가 지들끼리 평화롭게 잘 살라고 자기네 평화를 해치는 이들을 돌연변이라고 부르면서 이 돌연변이들이 잡히면 굉장히 먼 곳의 감옥으로 유배를 보내기 시작해요. 그 감옥이 바로 지구에 사는 우리들의 뇌입니다. 저 외계인들은 주기적으로 지구에 와서 자기네가 잡은 돌연변이 죄수들을 인간의 뇌 속에 집어넣는데요. 이렇게 죄수 호송이 끝나면 인간은 외계인을 만났다는 기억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시 삶을 살게 되죠. 이 안에 있는 외계인들도 거의 기억을 잃다시피 잠들어서 뇌 속에 그냥 존재만 해요. 그러다가 이 인간이 죽게 되면은 자기네도 자연스럽게 죽게 되는 시스템. 이게 이 외계인들의 감옥 시스템이에요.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저 외계인이란 애들은 지네 손에는 피를 하나도 안 묻히고 지구인들을 이용해서 사형 집행을 하고 있는 그 착한 애들은 아니죠. 그래서 동의받지 않은 인간의 뇌를 활용하는 게 옳은가, 뭐 요거에 대한 문제도 일 편에서 살짝 제기되긴 해요. 아무튼 요런 감옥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던 어느 날 이 돌연변이들의 대장, 설계자라고 불리는 대장이 저 행성에서 잡혀요. 그리고 당연히 지구로 유배를 오게 되죠. 그 뒤 지구에서 문도석이라는 한국의 형사 뇌 속에 감금이 돼요. 근데 얘가 누구라고요? 대장이잖아. 얘가 있어야 저기서 싸움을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저쪽 행성의 돌연변이들이 이 대장을 구출하려고 지구까지 옵니다. 그리고 대장을 구출하는데 성공해요. 문도석 머릿속에 있던 대장이 깨어나서 문도석의 몸을 차지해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깨어난 설계자와 이 돌연변이 부하는 지구의 대기마저 지들 행성이랑 똑같이 바꿔버리려 그래요. 왜? 설명이 좀 필요해요. 가끔씩 이렇게 잠들어있던 외계인이 인간의 뇌 속에서 깨어날 때가 있거든요. 그럼 얘네는 이 몸을 그냥 이용해도 되지만 될 수 있으면 뭐가 하고 싶어? 자기 자신의 모습으로 도망가고 싶잖아. 탈옥하고 싶잖아. 이게 안 되는 게 우리 지구의 대기와 지네 행성의 대기가 달라서 인간의 몸을 떠나서 본체의 모습으로 활동을 하려 그러면 오 분 정도 지나면 죽게 돼 있어요. 다시 이 몸으로 들어와야 돼, 살고 싶으면. 그러다 보니까 설계자를 어렵게 깨운 요 수하들은 하바라고 불리는 자기네 행성의 대기로 지구 대기를 가득 채울 생각을 하죠. 이렇게 물방울 형태로 이것들을 갖고 왔어요. 큰 물풍선 같이 생겼어요. 얘네가 하나 터질 때마다 엄청난 반경의 대기가 바뀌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뀐 대기 안에 들어가게 되면 지구인이면 그냥 죽어요.
저쪽 행성 사람은 살 수 있어. 내가 지구인인데 내 머릿속에 감금되어 있는 외계인이 있다? 그럼 이 외계인이 깨어나서 몸을 빼앗기게 돼요. 굉장히 위험한 대기. 근데 이 외계인들의 계획이 성공하려 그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원래는 지구로 유배되어 오는 죄수들을 감시할 목적으로 지구에 지내고 있던 감옥 지킴이, 이 존재가 깨어난 돌연변이 그리고 설계자, 얘네를 다른 시간대에 가둬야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얘네랑 같이 먼 옛날 도사와 신선들이 활발하게 활약을 하던 무협지 세상 같았던 고려시대로 날아갑니다. 이게 뭔 소린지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이때 이들이 모두 과거로 넘어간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었어요. 이걸 시간을 정확하게 보여준 거 보니까 뭔가 의미심장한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 그냥 기억만 대충 해두시고요. 일단 과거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도착한 고려시대에서 도착 직후 이 감옥 지킴이가 죽어버리는 등 변수가 좀 생기고요. 돌연변이만 가두고 현재로 돌아올라 그랬던 착한 아이들까지 과거에 갇혀버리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덧붙여 아까 설계자가 빼앗았던 문도석이라는 형사의 몸 있잖아요. 이 몸이 좀 훼손이 돼요. 문도석이 죽을라 그래. 근데 외계인들은 몸을 빼앗은 이상 인간의 몸이 죽을 것 같으면 다른 인간의 몸을 뺏을 수 있거든요. 하나 단점이 있어. 다른 인간의 몸을 뺏으면 내 기억이 없어져. 또 저기 안에 잠들어 있어야 돼. 깨어날 때까지. 이것 때문에 이 설계자가 문도석의 몸을 버리지 못하고 주저주저 하다가 진짜 문도석이 죽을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이 새로운 인간의 몸으로 점프를 하고요. 그대로 설계자가 봉인이 됩니다. 기억을 잃어버려요. 요 상태로 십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는 잠들어 있는 설계자가 있고, 설계자랑 같이 이쪽으로 넘어온 인간의 몸을 뺏은 돌연변이 둘이 있고, 감옥 지킴이랑 같이 넘어왔던 인간이 한 명 있어요. 자기 시대로 가고 싶잖아. 얘네들은 어떻게든 다시 현재로 돌아가려고 자신의 방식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왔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드디어 요 시점에서 시간 여행을 하게 도와줄 수 있는 신검이 발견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돌연변이들, 이 인간, 그리고 이 시대에 살던 도사와 신선들까지 모두가 한데 얽혀서 막 난장판이 벌어져요. 지들끼리 막 싸움판까지 벌어져요. 요 큰 싸움에서 나쁜 돌연변이 중에 한 명이 죽게 되고요. 또 이 싸움에 휘말렸던 고려시대의 도사 한 명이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역시 이 모든 과정에서 싸움에 얽힌 이들의 의외의 인연들이 막 발견되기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밝혀지는 사실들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아까 문도석이란 형사가 죽을 때 그 머릿속에 있던 설계자가 새로운 몸을 찾아서 떠났다 그랬잖아요. 이사했다 그랬잖아요. 좀 전에 그 싸움에서 의식을 잃게 된, 지금까지 당연히 주인공인 줄 알았던 어떤 도사가 설계자가 이사를 갔던 새로운 몸이었다. 근데 그걸 모르고 기억을 잃고 있었을 뿐이다 라는 게 밝혀지면서 일 편이 끝납니다. 흐름상으로는 이게 다예요. 이제 이 편에서 알려진 비밀들을 가지고 어떤 이야기가 전개될지 요걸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가시면 되고요. 듣다 보니까 은근히 복잡한 설정이나 내용들이 없지 않아 있죠? 그만큼이나 등장하는 인물들도 적지는 않습니다. 주요 인물들 중심으로 빠르게 설명을 좀 해볼게요. 제일 먼저 소개해야 되는 의식을 잃고 쓰러진 고려시대의 도사 무륵. 시리즈의 주인공 중 한 명인 이 무륵이라는 도사. 도사예요. 도술을 쓸 수 있어요. 무술도 잘해요. 굉장히 능청스러운 성격을 갖고 있고요. 자신의 능력을 활용해서 현상금 사냥꾼으로 살고 있는 도사예요. 근데 잘 보면은 뭔가 이렇게 수련을 하거나 열심히 도를 닦는 그런 느낌이 없어.
본인 말로는 도를 닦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그냥 도를 깨우쳤대. 자긴 재능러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재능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죠. 무륵은 뭐였다? 설계자가 이사온 새로운 몸이었다. 설계자가 잠들어 있고 무륵은 이때 기억을 잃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천재인 줄 알았을 뿐 외계인의 힘을 좀 빌리고 있는 게 있는 것 같다. 어쨌든 후천적으로 갖게 된 재능 덕분에 도사로서의 능력이 좀 좋습니다. 어릴 때 이 무륵의 스승이었던 분이 또 고려 최고의 도사 중에 하나였거든요. 황릉현감이라고. 이분이 사용하던 부채를 또 자기도 사용하게 돼갖고 이 부채에서 막 굉장히 강한 검, 무기를 소환하기도 하고요. 우왕, 좌왕이라고 불리는 고양이 두 마리를 소환해서 얘네를 또 인간으로 변신시켜서 수족처럼 부리기도 하고 능력이 좋아요. 세요. 하지만 본인의 그런 능력과는 별개로 일 편에서 이 모든 거대한 사건에 자기가 얽히게 되고요. 그러면서 조금씩 자기가 잊고 있었던 과거의 기억의 파편들이 떠오르는 건 기본이고 어떤 순간에는 어린 시절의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 희한한 경험도 하게 돼요. 심지어 싸움을 하다가 외계인의 촉수에 몸이 뚫리거든요. 죽어야만 했어. 근데 잠깐 의식을 잃었다가 정신을 차리니까 아직 안 죽었어. 심지어 상처도 나아 있어. 말이 안 돼. 거기에 자기 능력까지 더 세져 있어. 이런 이상한 경험까지 더 하게 되죠. 그러던 무륵은 어떻게 됐다? 일 편 마지막에 자신의 어린 시절 설계자와의 이 기억을 떠올린 후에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는 이 편을 봐야 알 수 있어요. 이게 무륵이란 친구. 그리고 그렇게 쓰러져 있던 무륵을 바라보던 또 다른 캐릭터들 두 명의 신선이 있습니다. 청운 그리고 흑설. 이 둘은 삼각산의 두 신선으로 불리는 신선들인데 절대 서로를 부부라고 부르지 않아. 부부 아니래. 근데 지켜보는 사람들은 다 부부냐고 묻는 그런 희한한 케미를 갖고 있는 신선 듀오예요. 둘은 뭐 베테랑이기 때문에 바로 전투에도 사용될 수 있는 인물들이고요. 보통 때에는 자기네 능력을 활용해서 갖가지 기묘한 물품들, 서양식으로 말하면 마법 아이템들 이런 걸 만들어서 판매를 하면서 살고 있는 신선들이에요. 그리고 이 감옥지킴이와 돌연변이 일당이 고려시대로 시간 이동을 했을 때 고려시대로 넘어오는 이들을 지켜봤던 목격자 중에 이 신선들이 있었어요. 그 사건을 목격하고 십 년이 지난 후 자기네들의 친한 도사 중에 한 명이었던 황릉 현감의 죽음을 좀 조사를 하다가 역시 이 거대한 사건에 얽히게 되고요. 결과적으로는 외계인들의 일 차 목적을 저지하는 데 힘을 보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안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미스테리한 인물과 또 교감을 하게 되고요. 또 여기서 마주친 무륵이라는 젊은 도사가 자기네들의 친구 황릉 현감을 따라다니던 어린 제자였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근데 이 무륵이가 자기네 앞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단 말이죠. 일 편 마지막에. 가만 보니까 얘가 그 제자야. 얘가 그 도수를 쓰네? 황릉 현감의 부채도 얘가 쓰고 있네? 뭐지? 얘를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일 편이 끝났었어요. 역시 이 신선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는 이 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방금 신선 얘기를 하면서 이안이라는 존재가 나왔죠. 이안 소개해봅시다. 작품의 주인공 중 한 명인 이안은 성장 배경 얘기를 하자면 제일 복잡한 인물이에요. 왜냐? 고려시대 사람이거든요. 근데 현재에서 자라났어.
무슨 말이냐? 원래 이 친구는 천삼백팔십 년도에 고려시대에 살고 있던 신생아 아기였어요. 근데 어떤 사건에 이상하게 얽매이면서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십일 세기로 건너와서 성장을 하게 돼요. 시간이동을 한 거죠. 타의로. 그리고 이 특별한 성장 과정에서 뇌 실험을 막 당했기 때문에 나이에 어울리지 않은 기억력과 지적 능력, 그리고 신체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게 발달을 해버렸어요. 그런 이안이가 아직 어린이이던 시절, 이번에는 거꾸로 아까 말했던 감옥지킴이와 돌연변이가 고려시대로 돌아가던 그 사건에 같이 얽매이게 되면서 이안이가 다시 천삼백팔십일 년에 고려시대로 되돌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안은 천삼백팔십 년도에 납치돼서 바로 일 년 뒤인 천삼백팔십일 년에 돌아왔는데 고려시대로 자기는 이미 어린이가 되어 있는 거죠. 이십일 세기에서 너무 성장을 해버렸으니까. 근데 얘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다? 아까 내용 설명에 과거로 돌아왔던 모든 이가 그대로 갇혀버린다 그랬죠. 이 시간대. 심지어 이때 이안이 물에 빠져 죽을 뻔하고 이걸 어린 무륵이 살려준 다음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이 구출 직후 무륵이 고립된 상황에서 설계자에게 몸을 빼앗기고 그대로 기억을 잃어버리게 되면서 무륵을 기다리던 이안은 아무것도 모른 채 혼자 남게 되죠. 그리고 그 뒤로 혼자 외롭게 성장을 해온 것 같아요. 고려시대에서. 그렇다면 그냥 고려인으로 자랄 법도 하잖아요. 하지만 이안은 뭐다? 똑똑하다. 신체 능력 뛰어나다. 그리고 뭐가 있었다? 수중에 권총과 총알이 있었어요. 어쩌다 보니 그런 상황이 좀 생겼어. 그리고 이 어린아이가 고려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 절체절명의 순간 권총을 쓸 때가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안은 요 현지 말로는 천둥을 쏘는 여인이라는 어떤 타이틀까지 갖게 되었어요. 현상금 수배를 당한 인물이기도 하고요. 지난 십 년 동안 고려시대에 갇힌 이안은 최선을 다해서 현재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을 했고요. 이 노력의 과정에서 아까 말한 그 도사, 무륵이라는 친구와 가짜 신부, 가짜 신랑이 되어서 서로를 속이려고 하다가 처음 알게 되기도 하고요. 이 사건이 계속 스노우볼이 굴러서 나중에 돌연변이들과의 싸움에 도사 신선들과 함께 힘을 합치게 되죠. 그리고 이 과정 끝에 결국 이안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시간여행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이템, 신검을 손에 넣게 되고요. 살아남은 한 명의 돌연변이를 피해서 다시 이십일 세기로 돌아갈 우주선이 있는 곳으로 몰래 이동을 하면서 일 편이 끝납니다. 자, 근데 지금 시간여행 키워드가 또 나왔죠. 아까 설명해준다고 한 거 지금 살짝 해드릴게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썬더와 가드라는 캐릭터 설명을 같이 해드려야 돼요. 지구의 죄수 지킴이 가드, 그리고 가드의 파트너 로보트 썬더, 둘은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가드는 조금 더 전투에 어울리는 사이보그형 존재고, 썬더는 그 주위에 이렇게 날아다니는 파트너 로봇인데 얘는 이런 날아다니는 형태도 있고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우주선이 될 수도 있어요. 각종 도움거리가 되는 친구예요. 물론 전투도 유사시 할 수 있고요. 가끔씩 인간의 뇌 속에 잠재워놨던 이 죄수들이 깨어날 때가 있거든요. 도망가고 싶어 하겠죠. 탈옥이라고 불러요. 이 탈옥을 저지하는 게 가드와 썬더의 임무죠. 바로 출동해서 얘네를 잡아와요. 근데 이 죄수들이 꼭 이십일 세기에만 감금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시간대에 갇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고려시대의 한 여인에게 갇혀 있었고, 얘가 탈옥을 시도할 때 가드와 썬더가 얘를 잡는 과정에서 여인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이 여인이 주인공 중 한 명인 이안의 어머니였어요. 이게 일곱 번째 탈옥을 저지하는 어떤 사건이었는데 어쨌든 탈옥은 성공적으로 막았지만 이안이라는 갓난아이가 지금 혼자 살게 됐잖아요.
죽을 게 뻔하잖아. 이걸 불쌍하게 봤던 썬더가 인간의 일에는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본인들의 규칙을 깨고 가드 몰래 이안이를 이십일 세기로 같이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가드를 설득해서 결국 이안이를 살리고 키우는데 성공하죠. 그래서 이안이는 실제로 가드를 아빠라고 불러요. 근데 이때 가드를 설득하면서 했던 말이 우리가 인간을 좀 더 잘 알아야 되니까 얘 뇌를 갖고 이런저런 실험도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 살려둬야지. 이런 말을 했어요. 그 실제로 실험을 했어. 그 덕분에 이안이가 여러 능력을 갖게 되었다. 퍼즐이 하나 좀 맞춰지죠? 넘어가요. 그리고 그때 얻은 지적 호기심과 기억력 덕분에 이안이는 가드, 썬더, 외계인, 지구, 감옥 이 모든 비밀의 퍼즐들을 꽤 맞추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여행. 죄수들이 여러 시간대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걸 감시하는 가드와 썬더 역시 시간대를 넘나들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통칭 신검이라고 불리게 되는 어떤 아이템이 있는데 이게 가드와 썬더 에너지의 근원이에요. 요 아이템이 시간여행도 하게 해주고요. 인간에게 요 아이템이 닿으면은 인간이 치료받는 효과도 생기고요. 근데 만약에 이 물건과 접촉한 인간이 머릿속에 외계인을 잠재우고 있었다. 그럴 경우에 잠든 외계인이 깨어날 수도 있는 양날의 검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신검이에요. 가드와 썬더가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설계자와 돌연변이를 데리고 고려시대로 넘어갈 때 사용한 것도 역시 신검이고요. 원래 계획은 얘네를 고려시대에 가둬두고 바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방해받지 않는 상태에서 이들의 우주선을 어떻게 처리해서 지구를 지킬 계획이었는데 말씀드린 대로 과거로 넘어간 시점에서 가드가 설계자와 일 대일 싸움을 하다가 죽게 되고요. 그리고 썬더는 이 모든 과정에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서 작동 불능 상태가 돼요. 장기 휴면 고객 확정. 얘네가 있어야 이 아이템을 사용해서 시간의 문이 열리는데 이걸 못하게 됐으니까 모두 과거에 갇혀버린 거죠. 근데 딱 하나, 썬더가 작동을 멈추면서 이안에게 그런 말을 했었어요. 네가 나를 다시 찾아낼 때쯤 나는 분명히 작동하고 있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해내고 말겠다. 그러니 그 아이템을 찾아서 나에게 돌아와라. 다시 현재로 돌아가자. 이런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안이 어떻게든 신검을 찾아서 그 우주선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고요. 배우 김우빈 씨의 형상을 한 가드는 일 편에서 죽은 것처럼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이 썬더라는 친구가 종종 가드의 모습을 복제해서 막 장난도 치고 전투도 하고 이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우 김우빈 씨의 모습은 이번에도 계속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 정도가 외계인 이 부를 보실 때 필요할 주요 인물들에 대한 정보고요. 마지막은 아직까지 뭔가 주인공 같은 느낌은 아닌데 중요하게 활동을 한 주변 인물들 쫘라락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아남은 돌연변이. 설계자와 함께 이십일 세기에 인간의 몸을 빼앗았다가 설계자랑 같이 고려시대에 넘어오게 된 돌연변이가 둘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은 도사 신선들과의 전투에서 죽고요. 한 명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근데 얘는 그냥 잘 살아있는 게 아니라 얘도 십 년 동안 여기서 살았잖아요. 그동안 밀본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비밀스러운 도사 집단의 수장이 되어버렸어. 그래서 강력한 권력을 갖고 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능력도 개인적으로 세고.
이 친구는 큰 싸움에서 지고 동료도 잃긴 했지만 어쨌든 자기도 이십일 세기로 돌아가서 지구의 대기를 바꿔야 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신검을 갖고 도망친 이안의 뒤를 쫓아가는 것으로 일 편의 마지막 모습이 보였어요. 이 편에 뭐하고 있는지 봐야 되겠죠. 그리고 개똥이. 얘는 도사도 아니고 신선도 아니에요. 실험도 안 당했어. 외계인도 아니야. 로봇도 아니야. 그냥 고려시대를 살아가는 인간이에요. 사기꾼 내지는 도둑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왜 중요하냐? 아까 삼각산의 두 신선이 고려시대로 넘어오는 미래 사람들의 모습을 봤다 그랬잖아요. 이때 이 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두 신선 말고도 세 명이 더 있었어요. 그러니까 총 다섯 명이 이걸 목격한 거죠. 삼각산 두 신선, 이들의 친한 친구인 황릉현감, 그리고 황릉현감의 제자였던 어린이 무륵, 그리고 그 주변에 알짱대던 일반인 개똥이. 분명히 설계자가 이 목격자들 가까이 있었으니까 이들 중에 하나의 몸을 빼앗았을 거라고 생각해서 돌연변이들이 얘네를 되게 막 찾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일 편에 어쨌든 개똥이 몸에는 설계자가 없었다라고 밝혀지긴 했지만 중요한 사건의 목격자였다 보니 이 편에도 뭐 어떻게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님 말고요. 그런 개똥이가 있어요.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노파. 이름도 소개가 안 된 이 존재는 밀본에서 잡일을 하고 있는 그냥 인간이에요. 근데 소개될 때 듣지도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한다 이렇게 소개가 됐거든요. 근데 묘하게 상황이 진행될 때마다 밀본은 뭔가 돌연변이가 수장이다 보니까 나쁜 일에 자꾸 관여가 되는데 착한 애들 무륵이나 이안에게 도움을 줘요. 이 사람이 자꾸. 그래서 도대체 이 인물은 누구이며 왜 밀본에서 잡일을 하고 있는가? 일 편에서 설명이 안 됐으니까 이 편에서 설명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인물 민개인. 일 편에 이십일 세기 사는 인간으로 나오고요. 어린이 이안의 친구의 이모라고 나와요. 그리고 이 이모가 이안이의 아빠로 알려져 있는 가드, 얘한테 홀딱 반해갖고 자꾸 flirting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잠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 인물인가 보다 싶었는데 일 편의 쿠키 영상에서 민개인 씨가 총을 들고 등장합니다. 어디에? 가드의 숙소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 모두가 고려시대로 넘어가고 있을 때 이 현상을 민개인 씨가 현재에서 목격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디에 속한 누구인가? 왜 총을 들고 있는가? 시간여행을 목격한 이 사람은 이 편에 어떤 행적을 보여줄 것인가? 이런 거를 기대하고 보시면은 민개인 씨의 여정 함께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게 외계인 이 부를 보기 전 알면 좋을 것 같은 설정들과 내용들과 주요 인물들 살짝 살펴보려고 했지만 역시 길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이 있다면 너무 감사하고요. 부디 이 영상이 외계인 이 부를 보러 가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달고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